원어로 읽는 논어. 공자님께서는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경계해야 될 세 가지 덕목을 말씀하셨어요. 아주 구체적인 내용인데 이 내용을 공부하면서 선생님은 많이 웃었어요. <laughs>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. 少之时，血气未定，戒之在色，及其壮年，血气方刚，戒之在斗，及其老也，血气既衰，戒之在德。젊었을 때는 혈기가 아직 안정되지 않았으므로 여색을 경계하고, 장년기에는 혈기가 왕성하므로 싸움을 경계해야 하고, 노년기에는 혈기가 이미 쇠잔했으므로 이득을 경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여기서 여색을, 젊었을 때는 여색을 조심하고 경계하고 <laughs> 나이 들어서는 이득, 즉 여기서의 이득은 아마 물욕이나 명예욕을 경계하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각자 인생을 살면서 어떤 그 시기에 아주 구체적으로 맞는 인생의 지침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. 선생님은 아직 장년기라서 그런지 혈기가 왕성해서 <laughs> 여기저기 싸움닭처럼 많이 싸우는데 <laughs> 아무튼 경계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각 시기별로 내가 어느 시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지를 판단하셔서 공자님의 경계해야 할 세 가지 덕목을 접목시켜서 여러분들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. 少之时，血气未定，戒之在色，及其壮年，血气方刚，戒之在斗，及其老也，血气既衰，戒之在德。